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얼마 전 아이엠에프의 초고위급 인사가 대놓고 일본의 통화정책에 경고를 날렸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이인자 기타 고피나스 제일 부총재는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단기적으로 일본은 인플레이션 상승 리스크가 있다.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 수단인 국채 수익률 통제는 실패했으며 이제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 일본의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이 급격하게 바뀌면 세계 금융시장에 의미 있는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일본은행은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해 시장과 명확하게 소통해야 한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일본은 지난해 십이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인 사 퍼센트를 찍으면서 그간 유지했던 금융 완화 정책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시장의 압박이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아베 시대의 금융 완화 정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작은 변화는 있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 변동폭 상한을 지난해 십이월 영 점 오 퍼센트로 높이면서 사실상 시장의 기준금리 인상 효과를 주긴 했습니다. 일본은행의 입장에서는 채권시장의 혼란을 피하면서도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이 퍼센트 달성을 위해 완화적인 금융정책을 유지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의 이인자는 일본의 정책을 대놓고 부정했습니다. 단기 금리 조정, 국채 매입량 조절 등을 제시하며 이제 변화를 받아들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십여 년간 일본의 금융 완화를 진두지휘했던 구로다 일본은행 총재는 떠나는 날까지 자화자찬하기 바빴습니다. 퇴임을 한 달여 앞둔 시점에 열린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재임 십 년 동안 시행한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을 두고 성공적이었다고 자평한 것입니다. 그는 이 차 아베 신조 정권이 출범한 직후인 이천십삼 년 삼월 일본은행 총재에 오른 이후 무려 십여 년간 재임하면서 아베노믹스를 뒷받침하는 금융 완화와 초저금리 정책을 지속 추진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옷을 벗기도 전 유력한 차기 일본은행 총재가 구로다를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의 차기 총재 후보자는 금융 완화는 장점이 부작용보다 많다. 여러 부작용이 있으므로 궁리해가면서 계속하는 것이 적절하다. 당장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부작용이 많으니 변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학자 출신인 우에다 후보자는 지난 십사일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의 신임 총재로 내정됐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우에다 후보자가 초저금리 금융 완화를 강행한 구로다 총재의 금융정책에 최대한 변화를 주지 않으면서도 앞으로 출구 전략을 모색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전망입니다. 우에다 후보자는 경제학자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일본 경제의 참혹한 수준을 오히려 반증합니다. 경제학자 출신이 일본은행 총재가 되는 것은 전쟁 이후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간 일본은행의 총재는 일본은행 출신이거나 재무성 출신들이 차지해왔습니다.
게다가 한 번 하면 구로다처럼 십 년 이상 하니 그야말로 일본은행은 고인물들의 향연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세계 경제 상황의 변화에 대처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드디어 구로다 총재가 물러나고 새로운 일본은행 총재의 시대가 열렸지만 이번에도 변화는 어렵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 즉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으로 일본은행의 개혁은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즉 에스브이비 파산이 일본은행에 상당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오 년 동안이나 일본은행 통화정책위원을 지낸 기우치 다카히데 노무라 연구소 이코노미스트는 씨엔비씨 방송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브이비 사태가 금융시장에 촉발한 혼란으로 비춰볼 때 일본은행이 통화정책 변경을 미룰 수밖에 없다. 최소 일 년은 늦춰질 수 있다고 본다. 과거 기우치 이코노미스트는 다음 달 취임하는 우에다 가즈오 신임 일본은행 총재가 이천십육 년 이후 유지 중인 마이너스 금리를 없애는 등 통화정책 정상화에 속도를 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 이후에는 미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인하한다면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정상화는 많이 연기돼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는 일본의 엄청난 악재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산파로 불려온 에스브이비는 안정적인 금리가 유지될 거라고 확신한 나머지 단기 채권 비중을 줄이고 장기 채권을 과도하게 늘려 파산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 년간 금리가 급등하자 보유한 장기 채권의 가치가 급락했고 예금 인출까지 몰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채권을 헐값에 팔면서 대규모 평가 손실이 실현되었고 결국 파산에 이르고 말았는데요. 미국 장기 국채 비중을 과도하게 늘렸다가 파산에 이른 에스브이비를 보면서 시장은 자연스레 일본 은행들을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 은행들은 구로다 하루히코 일본은행 총재의 공격적인 통화 완화로 국내 수익률이 꺾이면서 지난 십 년간 외채, 특히 미국 채권 투자를 급격히 늘려왔기 때문입니다. 일본은행은 이와 관련된 발언을 자제하고 있지만 에스브이비 파산 직후 일본 은행들도 위험하다는 지적으로 이어졌고 이런 우려는 주식시장에 곧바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십사일 오전 일본 토픽스 은행지수는 전날보다 육 점 이사 퍼센트 하락했고 최근 십사 점 팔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에스브이비 파산 후 첫 거래일에도 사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 일본의 개별 은행주 중에서는 후쿠시마 은행, 치바 고등은행 등 지방은행들이 오에서 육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전날 한국, 중국, 대만, 홍콩 주가지수 중 유일하게 하락으로 마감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밤 미국 정부가 실리콘밸리 은행의 모든 예금자의 예금 전액을 보증하기로 하자 한국과 대만의 증시는 진정됐습니다. 하지만 아시아 국가 중 일본만 유일하게 불안감이 확산된 것입니다. 이러한 시장의 상반된 반응에는 일본 은행들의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커진 미국 장기 채권에 대한 우려가 깔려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은 벌써부터 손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모닝스타의 마이클 막다드 수석 분석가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 예금자들은 지금까지 어떤 경우에도 예금에 대한 위험에 직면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왔지만 일본 지방은행의 주가는 예금과 같지 않다. 또 주식 투자자들이 일본 지방은행들의 채권 보유의 금리 위험을 다시 고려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당연한 일이다. 일본은행의 자료에 의하면 일본 대형 은행들의 달러 채권 보유액의 위험 가치는 이천십사 년 초 일조 이천억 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서 무려 이조 이천구백억 엔, 한화 약 이십이조 삼천오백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지방은행들의 위험 가치는 거의 두 배가 됐습니다. 이 지표는 금리가 이백 베이시스 포인트 상승할 때 은행이 얼마나 큰 손실을 입을지 측정합니다. 실제로 무라키 마사오 에스엠비씨 니코증권 글로벌 재무전략가는 금리 상승은 에스브이비의 손실로 이어졌고 이는 비슷한 문제를 가진 다른 은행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다고 말했는데요. 무라키 마사오가 말한 비슷한 문제를 가진 다른 은행은 바로 일본 은행들을 두고 언급한 발언입니다. 일본은 선진국 중 독보적으로 빚이 많은 국가입니다. 아이엠에프가 최근 공표한 자료를 보면 일본 정부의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이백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럼에도 파산하지 않고 정부가 운영될 수 있었던 이유는 와이씨씨에 있습니다. 와이씨씨란 일본 정부가 발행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정 수준 이상 오르지 못하도록 일본은행이 국채를 무제한 매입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아베노믹스는 지난 십 년간 이런 방식으로 작동했습니다. 그런데 천문학적인 빚에도 아랑곳하지 않던 일본 경제가 요즘 들어 심상치 않습니다. 해외 경제 전문가들은 구로다 총재의 임기가 사월에 끝난다는 점에서 일본은행의 국채 무제한 매입 정책, 즉 와이씨씨가 폐기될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 이후 미 연방준비제도가 빅스텝을 마감한다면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정상화는 예상했던 시점보다 상당 기간 연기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은행의 국채 매입과 초저금리, 양적 완화 등이 계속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되면 주요국의 일본 자금 이탈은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지쳐 일본은행마저 변화를 결심한 이때 하필 터진 에스브이비 사태로 일본은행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